오늘은 정말 황당한 사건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관리인이 아닌데 관리비 계좌를 마음대로 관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 변호사 이찬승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저는 법원의 가처분 인용 결정을 받아냈습니다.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집합 건물에서 관리비를 투명하게 운영하려면 세무서에 관리단 명의의 고유번호증 또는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초기 관리인이 정식으로 선임되지 않은 상태에서 관리사무소장이나 관리업체 직원이 임시 대표자로 등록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은 전 관리사무소장 A입니다. A는 관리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고유번호 증상 대표자로 버티면서 관리비 계좌를 계속 쥐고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관리업체가 A를 내세워 합법적인 관리단 운영까지 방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관리인이 아닌 자가 끝까지 관리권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저는 업무 방해 금지 가처분 및 간접 강제 신청을 통해 의뢰인이 법원으로부터 적법한 관리인의 지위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법원의 판단 내용을 핵심만 추려보면, 첫째, 고유번호 증상 대표자라고 해서 관리인 지위가 법적으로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 둘째, 세무서는 관리인 지위를 심사하는 기관이 아니므로 대표자 변경이 가능하다. 셋째, 관리인이 아닌 자가 관리비, 계좌를 점유하는 것은 위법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법원은 적법한 관리인이 관리비 계좌를 되찾아야 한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리고 A나 관리업체가 업무 방해를 지속하면 간접 강제로 강제 이행해야 함을 경고했죠. 관리인이 적법하게 선임되었는데도 관리비 계좌 명의가 이전 대표자 그대로 있게 되면 적법한 관리인임에도 당장 입주민들로부터 받은 관리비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이는 관리 업무 전반에 심각한 차질을 빚을 수밖에 없고 입주민들이 납부한 관리비를 전 관리인이 부적절하게 사용할 위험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가 적극적으로 법적 조치를 진행한 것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관리단의 고유번호 증상 대표자가 과연 적법한 관리인인지 여부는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점과 불법적으로 관리비 계좌를 독점하고 사용하는 경우 가처분 신청을 통해 법적으로 해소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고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관리단 운영을 정비해야만 합니다. 집합 건물 관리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제가 여러분의 권리를 끝까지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